본인의 저거를 강화시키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닐까? 이것도 업데이트 해주나? 업데이트 해줬으면 좋겠는데? 오, 또 새로운 이거 열렸어. 지구 주변을 도는 달을 조사해요. 이게 마지막이네. 이 게임을 해본 사람은 많을 텐데 엔딩을 본 사람들이 많을까? 남은 시간 떨어지면 게임 오버입니다. 저 이거 뭐 다른 유튜버분들 막 도티님도 하고 누구도 막 말을 하려고 하고 봤는데 뭐야 이거. 뭐야 귀여워. 얘네를 잡아서 윌로 윌로 위 윌로 윌로 위 윌로 윌로 위 윌로 윌로 위 윌로 윌로 위. 아, 잡고서 떨어뜨리는 거구나. 이해했다. 윌로 윌로 위. 아, 미친. 하늘에서 공격하네. 유튜브가 가자! 아무도 이 게임의 엔딩을 올린 사람은 없었을 거야. 윌로 윌로 위 삼 콤보. 근데 이게 열일하는 유에프오인가? 그런 제목인데 외계인들이랑 싸우네. <laughs> 지금 봐. 따라따라따. 팡. 이제 알바하다가 지구도 지키네. 끝난 건가? 맞네. 사 콤보 하는 게 저건 것 같은데 no damage. 아, 오 콤보 하는 건가 보다. 이거 포함해서. 뭐야. 코모에스타스 달에서 온 중장갑 침략 로봇. 남은 시간이 떨어지면 game over입니다. 뭐야. 이 페이지도 있어? 해주고. No damage로 하면은 아까처럼 퀘스트 있을 거야. 근데 바로 데미지 받아버렸고. 온다. 아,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다시. 이거 이거 실패 실패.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마우스로 해가지고 좀 그런데 손으로 하면 좀 더 편하겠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일로와. 제발 얌전히 있어. 그래. 뚝배기 한번. 오케이. 시간 늘고. 잡았다. 빵. 두 대째. 따다다다. 오케이. 깼고. 저 별망처럼 생긴 이상한, 이상한 애가 있네. 온다. 아오! 빨리빨리 해야 돼. 어? 됐다.
이... 아오! 안 돼! 이런 멍청한 짓을. 내놔! 내놔, 내 거야! 헤이! 오! 더블 발사샷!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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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별가사리가 막았어. 아, 노히트 깰 수 있었는데. 헐! 나 진짜 못했다. 아, 천천히 하면 되는 건데, 아. 끝이다. 아저씨! 나오십시오! 오, 뭐야, 얘 팔다리겠잖아. 끝냈다. 이겼다! 다음 패턴이 있는 건 아니겠지? 이것도 아르바이트로 지급해줘? 돈 주네. 지구 구했는데 이천백 원 받은 썰 푼다. 아닌가? 조금 더 주나? 너무 싸다. 이거 열일하는 유에프오입니다. 어, 뭐야? 진짜? 오, 삼 페이지 있어. 놓치지 마라? 아, 설마 그동안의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 위에 쌓으면 되나? 와, 이 게임의 초심을 찾았네. 이 다리. 아까 그 부품들이잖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서순이 뭔지 모르겠다. 일단 최대한 네모나게 쌓고 저걸 마지막에 해야 될 것 같아. 네 개를 더 쌓아야 돼. 야, 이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laughs> 야! 야, 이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노래도 또 리믹스 됐어. 오케이, 삼 층. 돌 하나. 어? 이 자식! 여기도 있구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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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좋아. 마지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내려, 내려.
깼다! <laughs> 깼다! 오. 아, 이거 그거구나. 그 토템 모양이구나. 옛날에 깼던 토템이랑 그러고 보니까 비슷하네. 아, 근데 그때 모양 어떻게 기억하냐고. <laughs> 이거 기억을 어떻게 하냐고, 이걸. 잡았다. <laughs> 뭐야? 여기서 핸드폰 되잖아. 갓 핸드폰. 방해받게 됐지만 넌 기대한 것보다 훨씬 잘 해냈다. 지구의 노동문화에 대한 조사는 이것으로 모두 마쳤다. 축하한다. 지금 바로 돌아오도록. 야, 엔딩이야! 저거는 안 가져가나? 와. 나는 뜬금없이 이 새벽에 이거 엔딩을 볼 줄 몰랐네. <laughs> 그리고 내 조사였다라는 사실도. 키타지마. 뭐야, 이거 일본 거였어? 제 눈빛이 왜 저래, 제 씨름. 쇼고 사카이. 노래가 일본어라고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일본어를 모르는데. 한국어인 줄 알았어. Happy happy UFO 이런 줄 알았어. 네, 몰랐죠, 당연히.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럼 이게? 와, 나 근데 이 게임 일 년 동안 잡고 있었다. 일 년 동안 엔딩을 못 봤던 게임이야. 물론 많이 한 건 아닌데 놀랍게도 제가 작년에 이 게임 샀거든요. 올해 마무리했습니다. 올해 말에. 아, 할이면 컵? 뭐라고? 컵이 만드는 데라고? 그래서 그런 건가? 뭐야 이거? 아니? To be continue? <laughs> 이거 뭐야? 야, <laughs> to be continue라고요? 달 표면 일, 이, 삼는 다 했는데 왠지 느낌이 아직 제가 메달을 안 쌓아 올려가지고 메달을 다 쌓으면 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이 게임 이 나오는 거 아니야? 난 이거 다 쌓아 올리는 것도 되게 어려운데, 이거 되게 어려운데 후속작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왠지 열일하는 UFO 후속작일 가능성이 가장 그렇지 않나? 아니다. 야, 이쯤 하자. 음. 열일하는 UFO 뜬금없이 나온 유튜브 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근데 유튜브 각을 나 혼자 봤나 보네요. 이거 왜냐, 나, 나 이거 왜 녹화 안 했냐? <laughs> 나 왜 이거 녹화 안 했냐? 다시 보기로 받아서 보내야지.
Magic, magic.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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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